산골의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아, 이렇게 해가 빨리 떠도 이 골짜기 저희 집까지 해가 내려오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아, 그리고 이 산골의 겨울에는 아, 차에 늘상 아, 그 서리가 와서 어, 서리가 끼어요. 성에라 그러나요? 서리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아침에 운행을 하려면 차에 유리가 보이지 않죠. 그래서 어, 얘네들을 엔진을 걸어서 시동을 걸어서 어, 히터를 켜서 그 성에인가 서리인가, 서리라고 이제 할게요. 서리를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 그 시동을 켜서 성, 서리가 제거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특히나 우리 디젤 차인 경우에는 아, 한참 걸리겠죠. 그런데 이런 어, 서리를 좀 빨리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제가 생각을 하다가 아, 지금부터 여러 가지로 어, 이 성에를 좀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아, 생각을 좀 해서 여기다가 뿌려 볼게요. 아마 아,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제가 성에 제거를 위해서 여기 꽃담초 샤프란, 아, 여기 얘가 그 섬유 탈취제죠. 섬유 탈취제도 써볼 거고요. 그리고 얘는 어, 홈스타 유리용 세정제, 유리창 닦을 때, 유리 닦을 때 쓰는 세정제예요. 그리고 얘는 어, 벌레 자국 제거제, 그 뭐죠? 운행을 하다가 보면 그 차 유리에 벌레들이 와서 이렇게 딸깍 붙잖아요. 그럴 때에 사용하는 어, 얘는 벌레 자국 제거제예요. 그리고 얘는 블루밍 퓨어라고 해서 손소독제예요. 얘네들이 어, 제가 얘네들 얘네들은 아마 음, 알코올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얘네들은 알코올이 들어간 거고 얘네들은 알코올이 들어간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얘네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 제가 마지막으로 테스트, 테스트 해볼 게 바로 얘예요. 과산화수소수. 이 과산화수소수를 어 여기에 그 알코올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얘네들을 어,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자, 여기다가 제가 과산화수소수를 좀 따라 넣어야 되겠죠. 어, 과산화수소수를 통째로 그냥 갖다가 이렇게 위에다 휙 뿌리면 어, 얘네들이 좀 소비가 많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렇게 어, 뽁뽁이, 예, 분무기죠. 분무기에다가 아, 얘네들을 넣어서 제가 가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들을 들고 이제 차로 왔어요. 차에다가 얘네들을 이제 하나하나 뿌려 볼게요. 자, 먼저 유리세정제. 자, 유리세정제를 뿌려 보겠습니다. 자, 유리세정제를 이렇게 뿌렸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 녹는지 일단은 처음에는 녹아요. 자, 얘는 유리세정제고요. 순서대로 이렇게 놔볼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어, 우리 벌레 자국 제거제. 벌레 자국 제거제. 아우, 얘는 거품이 일어나네. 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벌레 자국 제거제예요. 이렇게 놔두고요. 손으로 해도 되겠죠? 이렇게 좀 해서 지워지는지 볼게요. 아, 얘는 지워지지는 않네요. 얘는 지워지지는 않고, 얘는 다시 어는지 어는지 안 어는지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얘는 아, 섬유 탈취제, 섬유 탈취제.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아, 이제 녹겠죠. 얘네들이 사르르 이제 녹아 들어가는데, 녹고 나서 얘네들이 다시 얼 수가 있어요. 그게 얼지 않는 게 관건이죠. 자, 얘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 얘는 이렇게 살짝 녹긴 했어요. 아, 이렇게 녹긴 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아, 얘도 살짝 이렇게 녹기는 했어요. 얘는 어떻게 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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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는지. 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해볼 게 바로 얘죠. 얘가 바로 뭐냐면 과산화수소수죠. 자, 얘는 다시 녹았다가 얼었어요. 다시 녹았다 얼었어. 얘는 어, 그대로 녹아져 내리네요. 녹아 내려요. 어, 얘가 음, 버프 오프해서 버그 오프해서 벌레 자국 제거제예요. 자, 얘네들은 어, 얘는 안 돼요. 얘는 홈스타 유리용 제거제는 일단은 얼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어, 얘를 뿌려 볼게요. 얘는 과산화수소수예요. 과산화수소수. 자, 과산화수소수를 이렇게 뿌렸어요. 자, 듬뿍 뿌려봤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과산화수소수를 좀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기다려 봅니다. 다시 얘가 녹아 내리는지 다시 어는지. 음, 얘가 샤프란, 어, 샤프란이라고 하는 꽃담초. 어, 얘는 계속 흘러내리면서 녹아내리네요. 어, 얘가 샤프란 그 섬유 탈취제죠. 섬유 탈취제는 어느 정도 어, 녹아내리는, 녹아내려요. 아, 녹아내린 걸 볼 수가 있고, 어, 예, 어, 버프, 어, 버프 얘는 지금 그 벌레 자국 제거제는 녹아내리잖아요. 그리고 얘가 우리가 흔히 많이 갖고 다니는 아, 손소독제죠. 손소독제 스프레이형. 자, 손소독제 스프레이형을 여기다가 한번 뿌려 볼게요. 스프레, 어, 손소독제도 어, 알코올이 많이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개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렇게 놓고, 어, 기다려 보면, 아, 유리 세정제는 일단 아유 얼었어요. 근데 바삭바삭해서 와이퍼로 제거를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얘는, 아, 얘도, 얘가 누구죠?
벌레.
어, 예, 예, 버프, 버프 제거제, 그 벌레 자국 제거제도, 어, 녹기는 녹아요. 이렇게 골고루 다 뿌려 놓으면 아마, 아, 좀 와이퍼로 하면 없어지기는 하겠는데, 아, 좀 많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샤프란, 어, 여기 얘가, 음, 섬유 탈취제, 섬유 탈취제, 어, 잘 녹기는 하는데 얼음이 완전히 녹지를 않아요. 완전히, 완전히 녹지를 않고 뭔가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 얘가 바로, 어, 과산화수소수죠. 과산화수소수? 어, 어, 아, 과산화수소수도 잘 녹지는 않네요. 어쨌든, 어, 이렇게 요 과산화수소수예요. 그리고 얘가, 어, 손 탈, 그 탈취제. 아, 얘가 잘 녹네. 얘도 잘 녹고. 어쨌든 이렇게 잘 녹아요. 아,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을 해서 쓰실지는, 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로, 어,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차에 만약에 아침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런 스프레이가 있다면, 어, 어떤 거든지 좀 그 뿌리, 뿌려서 뿌려 놓고 나서, 어, 얘를 테스트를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어, 얘도, 어, 얘가 잘 녹네요. 여기다가 뭘 뿌렸었나요, 아까? 아, 어쨌든 지금 제가 테스트한 거 얘네들을 갖다가, 어, 사용을 하면, 아, 될 것 같기도 해요. 얘가, 아, 아까 여기다가 과산화수소수를 재료에다가 뿌렸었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조금은 더 도움이 되네요. 얘네들을 성에를 제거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제가 여러 개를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아침에 급할 때는, 어, 이렇게, 어, 섬유 탈취제나 아니면은, 어, 이, 얘는, 얘는 조금 어렵겠고요. 아, 그리고 얘, 음, 얘가 그 과산화수소수예요. 과산화수소수 정도를 뿌려서 안에다가 히터를 켜놓으면 금방 녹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아, 이 성에 때문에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하거나, 어, 해야 되시는 분들이 만약에 힘, 어, 좀 시동을 걸어놓고 오래 기다려야 되는 그런 폐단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제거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오늘 꿀팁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아, 이 산골에 살면서 해가 늦게 들고, 어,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얘네들 녹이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물론 아파트 지하라든가, 아, 이 위에 가림막이 있는 서리를 맞지 않는 곳에 해놓으면 가장 좋겠지만, 우리가 그렇게 주차장, 전용 주차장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은 곳에서는 이렇게 활용하는 게 아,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얘도 괜찮아요. 예. 섬유 탈취제, 섬유 탈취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차에 최대한 영향을 미치지, 차 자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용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상 여러분에게 성애 제거에 대한 이 스프레이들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이보다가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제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